저는 순창에서 정읍으로 역사특강을 위해서 이동 중입니다. 국도를 타다 보니까 중간에 압록마을이라는 곳이 있어서 잠시 차를 주차하고 밑에 강을 보러 내려왔습니다. 이 압록마을에 대해서 압록하면 압록강, 저 우리 이제 저 뭐 국경선 말하는 그런 압록이나 알고 있지, 여기에 압록마을이 있다는 것은 이 동네 사람들이나 주변 사람들만 알지 아마 대부분 모를 겁니다. 여기가 바로 곡성 쪽에 있는 압록마을입니다. 마을의 유래를 보니까 여기에 옛날 오리가 많이 왔다는 그런 이렇게 설이 있고, 또한 물빛이 오리처럼 이렇게 짙었다 해가지고 압록이란 마을이 이렇게 붙다고 합니다. 우리가 여기 이 지역을 기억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순신 장군이 백의종군 하면서 이제 수군을 재건해 들어가는데요. 그런 과정에서 구례에서 출발해 가지고 이쪽에 지금 여기 말하는 이 압록마을에 역참이 옛날 과거에 있었는데 여기에서 말을 쉬고 점심을 해 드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백의종군로의 또 하나의 코스가 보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에 이쪽 지역으로 오신다면 어, 고속도로 타면 정치가 없죠 보면요. 그렇기 때문에 국도를 타면서 이동하셔가지고 곡성 통해서 요리 가시다 보면 아마 압록마을을 거쳐서 지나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로 보시고요. 주변에 기차도 좀 이렇게 저기 움직입니다. 저 밑에 가면 강, 이렇게 강줄기가 커지는데요. 저는 상류 쪽에서 지금 찍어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한번 기억할 지역으로서 여러분들 압록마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